오늘 어, 사 일차 어, 보수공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어, 파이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아, 여기 보면 여덟 개 해서 음, hai triệu một trăm tám mươi, một trăm sáu mươi 동 하나로 약 십만 원 조금 넘습니다. 그리고 여기 철근, 철근 십 미터짜리 음, hai cái. 음. 요거는 한 개에 <clears throat> 십이만 원, 십이만 동, 어, 두 개에서 어, hai trăm bốn mươi 동, 약 이만, 한 이만 이천 원? 이만 사천 원쯤 되겠습니다. 그리고 xi măng, 시멘트인데 베트남 말로 xi măng이라고 합니다. 둘, 넷, 여섯 포. 여섯 포, 어, sáu trăm ba mươi 동. 그리고 자갈, 모래. 이렇게 해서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도로 가는데 그냥 이렇게만 해놓고 언제 할지 몰라서 이 각각 호호 두 개씩 배정이 됩니다. 나머지는 알아서 해야 됩니다. 아니면 기다려야 되고. 그래서 지금 네, 여기까지인데 지금 이쪽으로 일 미터 더 샀습니다. 그래서 저 안쪽까지 작업하고 일단 뒤쪽에서 물 배수해서 이쪽으로 떨어지게끔 오늘 그거 작업하고 여기 판상 작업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총, 어, bốn triệu, bốn triệu 따, ba trăm ba mươi tám 동, mười 동 약 이십, 이십 한 사만 원쯤 됩니다. 총 합쳐서. 그리고 인건비 별도로 인건비 포함되고요.
음, 요거 해서 저기 방수하고 저쪽 배관하고 요거 작업 세 개 해서 오늘 하루, 하루 작업하기로 했습니다. 어이, 신짜오. 어, 람사무로이. 오케이. 아, 이게 참.
Qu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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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ấy đây nè. Mấy nào cho một mấy đi.
Xây lại đi nha.
어, 컴싸, 컴싸.
Xây lại nó mới đủ.
어, 아이, 컴싸. 어,
Xây lại á.
Để gì đây, để gì đây.
컴싸, 여기 있잖아.
Xây lại nó mới đủ á.
Khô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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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ó dài lắm, coi vậy chứ nó rộng lắm, cái này nó đâu có ấy đâu mà.
Nó dư nhiều mà. Nó dư nhiều.
Vậy nó mới không nó nó mới không chạy.